이 아이피가 앞으로 눈에 보이는 성과로 가시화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주가의 re-rating 가능성도 생겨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삼 분기 실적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현재 주가 수준은 여전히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저렴한 영역에 있다고 판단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취투생 여러분. 이번 한 주 어떠셨나요? 시장 쉽지 않았죠. 화요일까지만 해도 지수는 꽤 괜찮은 흐름이 나왔는데, 그런데 수요일부터 뭔가 분위기가 좀 싸했죠. 그리고 금요일 외국인과 기관이 금요일 하루에만 일 점 사조 원을 쏟아내면서 시장은 급락을 했고, 이른바 블랙 프라이데이처럼 느껴졌던 하루였죠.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선 관세 협상 불확실성이라는 뉴스가 전해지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졌고, 여기에 환율이 천사백십 원을 돌파하면서 외국인 투자 심리도 위축이 됐고요. 이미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던 시장이라는 인식 속에 차익 실현 매물까지 겹친 거죠. 게다가 다음 주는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주로서 시장이 쉬어가는 날도 많고 미국 시장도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는 모습이다 보니 투자자들의 심리 자체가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구간이었죠. 시장은 늘 이런저런 뉴스로 출렁이기 마련이고 어느 정도 흔들릴 수 있지만 그래도 큰 그림을 바라보는 것이 좋겠죠. 최근 이재명 대통령의 상법 개정 강행 의지가 연이어 언급되고 있고, 최근에 뉴욕 증권거래소를 방문해서 한국 투자를 권유하는 등 이런 경제 행보를 이어가기도 하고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는 이야기도 하고 있죠. 또 시월에는 에이펙 정상회담도 예정되어 있어서 외교 정책 관련 이슈들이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조정은 중장기 상승 추세 안에서의 건강한 조정의 가능성에 무게를 좀 두고 있어요. 그만큼 최근 빠르게 오른 종목들이 많았고, 이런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쉬어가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쉽지 않았던 이번 주 시장 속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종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차근차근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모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섹터는 바로 inbound 관련주부터 짚고 가보겠습니다. 먼저 노랑풍선인데요. 지난주 금요일 종가는 육천칠백삼십 원, 이번 주 금요일 종가는 육천사백삼십 원으로 하락 마감을 했죠. 지난주 영상에서 제가 한 번쯤 더 시세가 나올 수 있겠다 라고 기대했던 종목인데 예상보다는 조용히 지나가면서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었고 그로 인해 주가 조정이 나왔습니다. 물론 매집했던 평균 단가 자체가 높았지 않기 때문에 큰 손실은 아니었지만 기대하던 흐름이 나오지 않았다는 점에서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중국 무비자 관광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요.
이제는 이 이슈가 시장에 충분히 반영되고 소멸되어가는 타이밍이라 저는 일정 부분 물량을 정리하고 남은 물량은 상황을 보면서 대응할 생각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초기 상승 때 일부 수익을 챙겨둔 부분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리스크 관리는 어느 정도 잘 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랑풍선은 다음 주 주중으로 매매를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은 글로벌 텍스프리를 말씀드릴게요. 지난주 금요일 종가는 오천구백구십 원이었고 이번 주 금요일 종가는 육천삼십 원으로 약간의 상승으로 마감을 한 것 같죠. 하지만 이번 주 장중에 육천오백오십 원까지 강하게 올라가는 구간이 있었고 그 덕분에 저는 남아있던 물량을 전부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번 inbound 테마에서는 글로벌 텍스프리 덕분에 꽤 의미 있는 수익을 거둘 수 있었고 매우 고마운 종목이기도 합니다. 특히 글로벌 텍스프리는 상반기 기준으로 외국인에게 환급된 미용 성형 부가세가 무려 팔백삼십억 원, 이는 작년 전체 환급액의 팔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라고 합니다. 즉 그만큼 이 산업의 성장률 자체가 굉장히 가파르다는 얘기죠. 여기에 향후 부가세 환급 연장 같은 추가 모멘텀이 생긴다면 글로벌 텍스프리는 다시 칠천 원 이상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올 수도 있다고 보지만, 저는 이번 inbound 모멘텀을 단기적 관점에서 접근했기 때문에 노랑풍선과 글로벌 텍스프리는 여기서 팔로우를 종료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젬백스입니다. 젬백스는 지난주 금요일 종가 오만 천구백 원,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종가는 오만 육천삼백 원으로 마무리했어요. 시장 전체가 힘들었던 한 주였던 걸 감안하면 굉장히 잘 버텨낸 흐름이죠. 특히 금요일 장 마감 후에 구월 십이일에 제출했던 증권 신고서에 대해 금감원이 정정 신고서를 다시 제출하라고 약간 그런 태클 공시가 좀 나왔죠. 아마도 금감원 입장에서는 그 내용 중에 일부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넥스트레이드 장에서 주가가 사만 구천사백 원까지 급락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다시 빠르게 회복하면서 결국 오만 육천삼백 원으로 마감을 했죠. 저는 주중에 상승이 나올 때 저항 구간에서 물량들을 미리 정리해둔 상황이었기 때문에 타격은 사실 받지는 않았고, 오히려 떨어졌을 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사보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어느 정도 반등한 뒤에 소식을 접해서 저가 매수 기회는 놓쳤어요. 전체적인 젬백스의 흐름 자체는 굉장히 견고한 편이죠. 이번 증권 신고서 이슈로 잠시 제동이 걸릴 수 있겠지만 그로 인해 주가가 다시 내려온다면 저는 오히려 기회로 보고 다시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여전히 긍정적인 모멘텀이 있죠. 피에스피 이상 연장 시험 투약 완료, 그리고 글로벌 삼 상 임상 준비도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고 에프디에이 혁신치료제 지정 신청도 들어간 상태고요. 이런 요소들 덕분에 최근 강한 흐름이 나왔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제가 유상증자 관련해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회사는 어떤 수를 써서라도 주가를 방어하려고 할 것이다. 이런 부분이 이번에도 다시 확인됐다고 생각하고요. 회사는 정정신고서도 아마 빠르게 대응해서 일정을 차질 없이 가져가려 할 것이고, 무엇보다 주가가 무너질 경우 유상증자에 큰 악영향이 생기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주가 방어에 힘쓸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덕분에 젬백스는 지난번에도 이번에도 저에게 효자 종목이 되어주고 있고요. 다만 여기서 추가 매수로 쫓아가기보다는 한번 눌림이 나오면 다시 들어가는 전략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다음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지엔씨에너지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종가가 삼만 이천오백 원이었고 이번 주 금요일 종가는 삼만 백오십 원으로 꽤 조정을 받으면서 마감을 했죠. 삼만 원 아래로 강하게 눌리는 흐름이 나왔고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에 나서는 모습이었어요. 그래도 화요일, 수요일에는 반등이 나오는 듯한 흐름도 보였는데 결국 목요일, 금요일에 그 반등을 다 토해내면서 주간 기준으로는 하락 마감이 되었죠. 다만 회사의 본질적인 펀더멘털이나 실적, 사업 환경 자체에 어떤 악재가 있는 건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저는 월요일에 가격이 좀 많이 눌렸을 때 일부 매수로 대응을 했고요. 특히 이번 주에는 블랙록이 한국의 대규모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를 약속했다는 뉴스도 나왔고요. 여기엔 국내 데이터 센터 설립 투자 계획도 포함되어 있어서 관련 종목들이 반응을 보이기도 했죠. 그리고 주말 사이에 또 하나의 뉴스가 있었는데요. 토요일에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화재가 발생하면서 부의 온라인 전산 시스템이 마비됐다는 뉴스인데요. 알고 보니 배터리 전원을 차단하는 과정에서 유피에스 설비 쪽에서 화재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향후 정부 차원에서 전력 안정화 설비나 백업 시스템 강화로 이어진다면 지엔씨에너지가 그런 인프라 확충 흐름에서 조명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이번 사건 자체는 단발성 이슈에 가깝고 그로 인해 당장 뭐 큰 모멘텀이 생긴다고 보긴 어렵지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에이아이 인프라와 데이터 센터가 이대로 꺾일 수 있는 산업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고, 이런 흐름 속에서 지엔씨에너지는 조정 시 조금씩 분할 매수로 대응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종목이 단기간에 큰 탄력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시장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더 이상 짓지 말자는 얘기를 하지 않는 이상 포트의 일정 부분은 계속 가져갈 만한 이유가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는 좀 아쉽게 마무리되었지만 중기적으로는 충분히 다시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오로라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종가는 만 구천사백 원이고 이번 주 금요일 종가는 이만 원으로 약상승하며 마감을 했죠. 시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어려웠던 걸 감안하면 오로라의 이번 주 흐름은 상당히 선방했다고 볼 수 있는 수준이죠. 눈에 띄는 수급은 그동안 빠져나갔던 사모펀드 수급이 여기에 외국인도 이번 주에만 십삼만 주를 순매수하면서 주가를 어느 정도 방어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많이 출회된 모습이었는데요. 사실 주가가 추세적으로 오르려면 개인 물량이 많이 정리된 다음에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수급 구조 자체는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로라를 이전에 육십일선 부근에서 매수를 했고 이번 주에는 별 다른 매매 없이 보유만 유지한 채 관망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엔 에스엠지 엔터도 다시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인데, 이런 흐름은 아마도 콘텐츠 아이피 업계 전반에 대한 관심이 살아나는 분위기와 연관이 되어 있지 않나 싶어요. 특히 최근에 더 핑크퐁 컴퍼니가 십일월 코스닥 상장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있었죠. 예상 시가총액은 약 오천억 원, 상반기 영업이익은 팔십구억 원 수준으로 알려졌는데, 이걸 비교해보면 오로라는 상반기 영업이익만 백팔십오억이거든요. 그런데 현재 시가총액은 이천억 수준에 머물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죠. 물론 더 핑크퐁 컴퍼니와 오로라는 사업의 결이나 브랜드 인지도, 해외 인지도 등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오로라도 팜팔스라는 아이피를 키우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중이고, 이 아이피가 앞으로 눈에 보이는 성과로 가시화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주가의 re-rating 가능성도 생겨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삼 분기 실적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현재 주가 수준은 여전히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저렴한 영역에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저로서는 아직 이 종목에 대해 홀딩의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고, 지금처럼 꾸준히 모니터링하면서 실적과 팜팔스 아이피 가시화에 따른 변화를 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섹터는 바로 엔터입니다. 최근 엔터 관련 종목들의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면서 아마도 많은 분들이 내가 이 회사를 제대로 알고 투자한 게 맞을까? 진짜 이 기업은 괜찮은 걸까? 이런 의문을 품기 시작하셨을 거예요. 사실 주식 투자라는 게 바로 수익을 주는 경우보다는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 속에서 의심과 확신이 교차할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저 역시 그런 시간을 많이 겪어왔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가 자랑스럽게 말하는 K-푸드, K-뷰티도 단기간에 세계적으로 알려진 게 아니잖아요. 수년간의 노력과 시행착오 끝에 서서히 입소문을 타고 문화로 자리 잡은 결과죠. K-콘텐츠와 K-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시월 에이펙 회담, 중국과의 관계 개선 기대감, 그리고 삼 분기 실적 발표 시즌에서의 모멘텀 등을 고려하면 충분히 중장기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섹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지금 보유한 엔터 종목이 불안하고 잠도 안 올 정도라면 저는 진지하게 비중을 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물량이라면, 리스크를 감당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저는 비중을 줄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비중을 줄였음에도 여전히 불안하다면 그 기업을 내가 정말 잘 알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누군가의 말이나 차트만 보고 따라 들어간 건지 스스로 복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기업의 펀더멘탈 자체에 문제가 있다, 과감히 잘라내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펀더멘탈에는 아무 이상이 없고 단순히 주가 조정 때문이라면 그건 오히려 지나가 보면 지금이 좋은 매수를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시간이 지나봐야 알기 때문이죠. 저는 포트폴리오에는 엔터 종목들을 계속 보유하고 있고 시월 에이펙, 중국 이슈, 삼 분기 실적 등을 염두에 두고 조금 더 지켜보려는 입장입니다. 참고로 이전에 최근 십만 원을 넘기고 현재 구만 원에 있는 올릭스도 한창 삼만 원대에서 주가가 빠질 땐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면서 댓글을 남기면서 걱정을 하셨지만 지금은 그때 주가는 아예 보지도 않죠. 만약 지금 엔터 종목 중에 디어유에만 포트가 몰려있다면 그건 디어유라는 기업의 확신이 있어서 집중 투자하신 것인지, 혹은 단순히 차트가 눌려 있어서, 혹은 단순히 차트만 보고 뭔가 올라갈 것 같아서 들어간 건지, 그런 것들을 스스로 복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합니다. 누구도 매수와 매도를 대신 해줄 수 없어요. 제 탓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제 탓을 해서 본인의 투자 기준과 대응력이 성장할 수 있다면 괜찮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면 차분하게 복귀를 하고 대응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실력은 본인의 노력으로 만드는 것이고, 스스로 점검하고 복귀하지 않으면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어려워요. 저는 여전히 엔터섹터, 펀더멘탈 훼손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감정이 아닌 기준과 데이터로, 그리고 복귀를 통해서 각자 현명한 판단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저의 투자 과정과 생각들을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매주 이렇게 투자 과정을 말씀드린 이유는 단순해요. 직접적인 실전 사례만큼 빠르게 현실적 판단력과 대응력을 키우는 게 없다는 걸 저는 직접 경험을 통해 잘 알기 때문이에요. 사실 매수, 매도한 내역 다 보여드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고민하고 결정한 포인트들을 솔직하게 드러낸 거 절대 쉬운 거 아니잖아요. 아, 그냥 쟤는 저렇게 하는구나 하고 넘기기보다는 왜 저 타이밍에 들어갔을까? 왜 저 타이밍에 내렸을까? 뭘 보고 결정을 내렸을까? 이런 부분에 집중해서 함께 생각해 보시면 그만큼 여러분의 투자 감각도 더 빨리 성장할 수 있겠죠. 이번 주 금요일에 갑자기 급락이 나와서 놀라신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흐름, 사실 시장에서는 늘 반복되는 패턴이죠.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반도체나 로봇을 놓친 게 아쉬워서 사실 조정이 왔으면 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좋은 반도체, 좋은 로봇 종목들을 셋업하고 준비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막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내가 세워놓은 시나리오의 틀 안에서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응해 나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 주 한 주 시장을 공부하고 나만의 투자 루틴을 만들고 그 과정을 함께 하다 보면 어느새 시장에 휘둘리지 않고 조금씩 꾸준히 성장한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도 나누고 싶은 말이 하나 있는데요. 하류는 내일 해야지 하며 매일 미루고, 상류는 오늘 해야지 하며 매일 나아간다. 이 말처럼 작은 실행이 쌓이면 결국 흐름이 달라질 겁니다. 오늘도 투자자로서 한 걸음 나아가신 여러분, 정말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의미 있는 이야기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